안녕하세요. 강남친구입니다. 사월 십육일 오후 두 시에 영상 진행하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입을 안 열고 있으니 시장 조용히 약보합 흐름을 보여주고 있네요. 리플이 이티에프 승인이 되면 십오 달러도 가능하다는 주장이 있는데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시고 십육일 리플이 항소 반박 서명을 제출하는 기한인데 사건 방향성이 정해지는 분기점이 될 전망인데 에스이씨 소송 종료가 되어도 리플 가격 급등 안 할 수 있다고 보는 시각도 존재하는데요. 관련 사항도 같이 알아보죠. 다음 가상자산 현물 이티에프로 엑스알피가 유력합니다. 에스이씨 암호화폐 정책 기조가 변화가 되고 있죠. 특히 이번에 이제 폴 애킨스가 에스이씨 수장이 되면서 친암호화폐적 기조가 계속 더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다음 가상자산 현물 이티에프로 엑스알피가 매우 유력하죠. 엑스알피가 현물 이티에프 승인에 가장 유리한 위치에 있고 현재 에스이씨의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가 열 건 가까이 제출이 되어져 있습니다. 출시된 레버리지도 이티에프의 긍정적인 요소가 되고 있는데요. 현물 이티에프보다 더 위험한 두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가 이미 출시가 되었죠. 에스이씨 입장에서는 엑스알피가 현물 이티에프 위험성 근거로 승인을 거절할 가능성이 없게 되어집니다. 에스이씨가 오월 이십이일까지 그레이스케일에 xrp 현물 이티에프 신청서 답변을 제출을 해야 됩니다. 오월 이십이일이 이티에프의 좀 중요한 시기가 되겠고 당연히 그레이스케일이 승인을 받게 되면은 예, 다른 신청서를 제출한 기관들에서도 예, 이티에프 승인이 줄줄이 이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게 되겠죠. 이티에프 자금 유입이 되면은 xrp 십오 달러까지 간다, 이런 주장이 좀 있는데요. 애널리스트 잭 레터가 엑스알피가 향후 십오 달러까지 급등할 전망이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현물 이티에프를 통한 기관 자금 유입이 시장의 판도를 근본적으로 바꾸게 되면서 리플이 급등할 거란 전망인데요. 제이피모건 추정치를 바탕으로 xrp 이티에프 일 년 내 유입 자금을 사십억에서 팔십억 달러를 전망을 하고 있는데 보수적으로 사십억 달러 기준으로 보면은 xrp 시가총액이 최대 팔천억 달러로 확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현재 xrp 시총은 천이백억 달러 정도 되니까 예, 한 일곱 배 가까이 상승을 하는 모양이 되겠죠. 시나리오가 현실화되면은 현재 유통량이 약 백억 개 기준으로 봤을 때 정확한 개수는 오백팔십억 개 정도가 되는데 예, 육백억으로 기준으로 봤을 때 토큰당 약 십오 달러에 도달한다는 이런 계산이 나오게 되는 거죠. xrp 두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와 같은 글로벌 제도 수용 확대라든지 그레이스케일, 밴엑 등 아홉 개 대형 자산 운용사가 에스이씨의 리플 이티에프 승인을 신청을 했기 때문에 기대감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렉터는 이더리움 현물 이티에프 같은 경우 저조한 초기 유입 사례를 언급을 하면서 기관 자금이 실제로 디지털 자산으로 전환은 이제 간단치 않은 문제인 점은 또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분위기는 당연히 긍정적이겠고요. 십오 달러, 예, 큰 금액이지만은 도달 가능한 milestone으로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티에프가 유입이 되고 시간이 조금 걸릴지라도 십오 달러 꼭 가기를 좀 기다려 보시죠. xrp 소송 종결되어도 급등이 어렵다는 일에 전문가의 좀 의견이 나오는데요. 시장이 이미 반영됐기 때문에 기대를 좀 낮춰야 한다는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에스이씨와 리플 소송 종결이 이제 현실화 단계에 이제 진입을 하고 있는데요. 소송이 종결이 되어도 가격이 이제 급등하지 않을 수도 있, 있으니까 뭐 신중하게 좀 전망을 해야겠습니다. 시장에서는 사실 해당 이벤트에 대해서 대부분 알고 있고 또 반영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당장 큰 폭의 상승은 어렵다고 이렇게 분석을 하고 있네요. 리플과 에스이씨의 소송은 사실상 비공식적으로는 종결된 상태이죠. 벌금이 당초 일억 이천오백만 달러에서 오천만 달러로 이제 감액을 해왔고 시장은 이미 선반영을 했죠. 예, 시장에서 이 소송 끝났다는 거를 다들 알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에스이씨 최종 발표가 되어도 폭발적인 상승은 기대하기 어려움이 있다는 내용입니다. 또한 현재 전반적인 약세장 흐름이 xrp 상승을 좀 제동을 하고 있는데요. 거시경제 불확실성, 지정학적 갈등, 인플레이션, 특히 관세 전쟁으로 투자 심리가 지금 매우 위축되어 있는 상황이죠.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강한 호재도 제한적 반응으로 할 가능성이 높은 그런 상황입니다. 물론 소송이 종결이 되면 장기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이정표가 되겠죠. 뭐 제이피 모건이라든지 뱅크 오브 아메리카 같은 대형 금융기관과 협업을 추진할 수 있는 제도적 녹색 신호가 되겠습니다. 리플이 에스이씨 소송 종료 직후 폭등하지 않더라도 장기 가치로 보면은 성장을 위한 당연히 토대를 마련하는 거겠고, 긍정적인 신호를 보면서 조급함이 아닌 예, 인내. 참 힘든 말이죠. 어떻게 보면은 기다리면 가겠지만 지금 좀 뭐 단기적으로 보면은 안 좋은 상황이기 때문에 좀 조급함이 있을 수 있지만, 예, 리플은 지금 뭐 이티에프라든지 스위프트 같은 당연히 좋은 호재들이 다른 암호화폐에 비해서 월등히 지금 높은 만큼 좀 장기적으로 꼭 계시면 되겠습니다. 리플 좀 차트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리플 업비트 차트입니다. 현재 이제 단기 저항선은 피보나치에서도 나와 있는데요. 영 점 이삼육 수준인 삼천이백 원이 저항선으로 삼천이백오십 원 돌파가 우선 관건이 되겠습니다. 예, 이번 주 이제 시작하면서 조금 좋은 흐름으로 해서 여기를 터치를 해줬었는데 다시 조금 내려가면서 지금 이제 조금 조정하는 횡보세를 보여주고 있는데, 안전하게 투자를 하시려면은 천이백오십 원을 다시 돌파할 때 이때 진입을 하시는 게 좋겠고, 삼천이백오십 원 돌파하면은 삼천육백 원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고요. 또한 제일 피보나치 오십 퍼센트인 삼천팔백 원 돌파를 하면은 예, 강력한 상승 흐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리플 가지고 기다리시면서 다른 괜찮은 종목들 더 알고 싶으면 핸드폰은 더보기, 피씨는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시고 나오는 설문지 보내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남친구였습니다.